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공룡을 길들이러 가려고 하는데요. 제가 녹화 문제로 새로운 공룡을 길들이긴 했는데, 자, 이 녀석을 오늘 길들였어요. 티맥스라는 녀석인데 최초의 죽은 공룡의 날을 기념했습니다. 하지만 녹화 문제로 길들였다는 걸 보여드리기만 해야 되고, 새로운 공룡 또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 Let's go! 가자! 자, 일단은 시작을 해주고, 좋아 좋아 좋아. 나의 어떤 공룡이 또 나타날지 가보자. 자, 가자, 가자. 무서운 티라노가 있는 공룡시대. 운석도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요. 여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자, 다시 갈아타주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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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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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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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초반이니까 일단 피해주고, 이 녀석이 빠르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자, 공룡들이 왜 이렇게 몰려있냐? 다 날려버려! 날려버려! 오케이, 날려주고, 티라노도 뒤에 쫓아오기 때문에 뒤 앞쪽 다 주시하면서 가줘야 돼요. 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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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티라노 왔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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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티라노 있는 거 알아? 어? 자, 뒤쪽에서 지금 티라노가 무시무시하게 쫓아오고 있겠죠? 자, 갈아타주고. 어, 운석이 지금, 와, 야야야야야, 쿵쿵쿵쿵쿵. 피해 피해 피해. 어, 매치 매치. 아, 야야야야, 아, 그거 날려버리면 어떡하냐. 자, 이어서 가보도록 하죠. 타려고 그러는데 딱 날리면은, 아, 정말 내 기분이 정말 안 좋아. 다른 공룡 날라가도 나만 아니면 되는 거야.
양아치니?
야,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오늘 길들였는데, 저, 저, 저 아까 길들였는데. 자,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어, 갈아타자 일단. 야, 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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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탔다. 나이스. 자, 이 녀석을 제가 길들였어요 오늘. 야야야, 안돼, 잠깐만. 야, 이거 또 날렸어. 아. 오케이, 딱딱딱딱딱 갈아타고. 뚠뚠뚠뚠뚠뚠뚠뚠뚠. 어, 야야, 티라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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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라노. 어, 깜짝이야. 즐기고 있었는데. 오, 좋아 좋아 좋아. 먹고 먹고 먹어. 갈아타자. 아, 왜 저렇게 빨리 열받냐? 열받지마, 참아라. 화는 몸에 안 좋아. 뜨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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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그닥. 어, 뭐야. 아, 아, 길들였다는 거구나. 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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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타자. 열받았다. 야, 뭐야? 아, 일단 이어봐. 아니, 날아가는데 잡아먹는 게 어딨어? 아니, 아, 나, 나 진짜 너무하네? 딱 이렇게 날리려고 하는데 딱 잡아먹네? 아, 뭐야. 아, 그만 좀 잡아먹어, 티라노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또 날렸어, 또 날렸어. 아, 아. 피하고, 피하고. 야, 갈아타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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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로 갈아타라. 어, 야, 어쨌든 갈아탔으니까 됐다. 아, 또 티라노, 티라노 또 나왔어. 잠깐만, 배터리 없네? 잠깐만, 계속, 계속. 큰일 났네, 배터리 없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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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 없다고 이렇게 죽어버리면 어떡하냐. 피하고, 피하고. 일단 갈아타자. 어, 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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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아, 막으면 어떻게 길을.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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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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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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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형 바쁘다, 형 바쁘다. 배터리 없다, 배터리 없다. 배터리 없다, 배터리 없다. 배터리 없다, 배터리 없다. 자, 갈아타자, 갈아타. 아, 야, 오케이. 시침제다. 야, 티라노가 딱 잡아먹으려고 그러는데 피했어. 와. 야, 뭐냐, 이게. <laughs> 어, 뭐가 이렇게 많이 박혀있냐. 야, 아프겠다. 야, 침 맞는데 아프겠다. 야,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자, 일단은. 자, 잠깐만, 잠깐만. 말을 길게 하고 싶지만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일단은. 아, 아프겠다. 아, 눈, 눈도, 눈도 뭔가. 아, 눈 단추야? 어, 자, 자, 일단은 찰칵. 어, 자, 자, 좋아, 좋아. 계속 가기. 자, 가자, 가자. 아, 야, 뭐야? 아, 어쨌든 빨리 동물원, 동물원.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가, 배터리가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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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리뷰하자. 빨리, 빨리, 빨리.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빨리 리뷰하자. 빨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스테고사우루스 빨리. 스테고, 스테고, 빨리, 빨리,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시침질사우루스. 시기에 적절한 시침질로도 멸종위기는 막을 수 없죠. 일단 공룡은 멸종했는데 멸종위기를 막을 수 없다는 거는 뭔가 이상한 느낌? 그런 느낌? 어, 단추하고 약간 이제 뭔가, 이거 뭐라고 설명을 해야지? 단추하고 바늘을 뭔가 이렇게 박아놓은 듯한 모습인데, 아, 눈하고 다리 쪽에 바-, 단추가 있어요. 그리고 위쪽에는 이제 시침, 아까 시침이라 그랬죠? 뭔가 삐죽삐죽한 게 막 많이 박혀있고. 아엉. 아엉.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새로운 동물을 길들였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저는 빨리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